안녕하세요. 즐거운 주말입니다. 네, 주말이지만은 오늘도 저는 거침없이 한번 달려보려고 하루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은 카레밥에다가 김치찌개, 그 다음에 파프리카, 그 다음에 양배추 샐러드까지 꽤 그럴싸하게 챙겨왔습니다. 일단은 뭐부터 먹을지 고민인데, 일단은 집에서 챙겨온 이 양배추 샐러드, 소스는 케찹과 마요네즈에서 케요네즈 되겠습니다. 요거 에피타이저로 살짝 먼저 먹어주고, 그 다음에 카레를 한번 한 숟갈 떠보겠습니다. 어우, 개인적으로 이 케찹과 마요네즈 이 두 가지 조합을 저는 좋아하는데, 단순하지만 딴 거 필요 없고 이 양배추에다가 케찹 마요네즈 섞어서 먹으면은 치킨이랑 먹을 때도 맛있고 그냥 맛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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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요거는 약간만 남겨놓고 카레 먹다가 또 땡기면은 먹겠습니다. 자, 카레. 이거는 집에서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제가 밥을 잘 못 챙겨 먹으니까는 어제 해주셨는데, 카레 냄새가 아주 살아 있습니다. 보시면은 어 지금 그냥 카레에다가 밥 빠뜨린 다음에 렌지에다가 한 삼 분 정도 데워왔는데, 카레 내용물이 아주 충실합니다. 거치대가 호박, 파프리카, 그다음 고기, 돼지고기 같은데 돼지고기, 감자, 뭐 양파, 오늘 또 몸은 피곤한데 상당히 피곤합니다. 하지만 오늘도 하루 주어진 일 열심히 하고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그냥 든든하게 먹고 그럼 또 일하러 가겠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카레 한 숟갈. 음. 음. 간이 딱 맞고 이 내용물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있으면서 아주 맛있습니다. 음. 여기에다가 음. 오늘 이제 한 주 열심히 달려서 몸도 피곤한 상태기도 하고 평소에 잠을 많이 못 자다 보니까는 오늘도 역시나 좀 힘들었는데 오늘은 제가 일을 좀 빨리 끝내고 싶어서 평소보다 더 빨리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좀 더 피곤한데 자칫 피곤한 상태에서 조금 이제 정신 상태가 나약해질 수 있는데 저는 아예 그냥 반대로 생각을 고쳐 먹고 그냥 강하게 나가자 이렇게 생각해서 어, 지금까지 이제 새벽에 출근해서 물건 싣고 또 여기까지 운전해서 달려오고 또 싣고 온 거 신나게 내리고, 예, 아주 지금 파이팅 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. 음. 양배추 마무리하고 음.
여기 화물차 자리가 좀 협소하다 보니까 오늘 챙겨온 통들이 많아서 정리를 하면서 자리를 만들어 가면서 먹어야 됩니다. 음. 음, 돼지고기가 아주 잘 씹히면서 입안이, 입안이 카레 재료들로 가득 찹니다. 충만합니다. 또 이거에다가 이번에는 저희 집에서 싸온 김치찌개. 김치찌개인데 여기 김치찌개용 참치를 넣고 김치와 이런 무 같은 거 같이 넣고 끓인 김치찌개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. 아. 이게 피곤하다고 생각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피곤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예 진짜로 그냥, 응? 그냥 미친놈 마냥 <laughs> 그냥, 응? 나는, 응? 파이팅이 넘친다. 나는 지금 달리고 있다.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런 순간순간만큼은, 응? 잘 견뎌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게 이제 지속이 되면은 그냥 한 시간, 두 시간, 응? 하루 일과 동안 그런 게 계속 지속이 되면은 그때까지 쭉 가는 겁니다. 정신력입니다. 정신력. 정신력으로 오늘 하루 또 버텨보겠습니다.
그리고서는 이제 일 끝나고 퇴근하면은 자연적으로 긴장이 조금씩 풀리지, 풀리겠지만은 집에 가서도 뭐, 어? 씻고 뭐 할 거 있으면 조금 하고, 내가 진짜 이 몸뚱아리를 바닥에 눕히기 전까지는 조금씩 긴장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쉴 때 팍, 팍 쉬어버리고, 그럼 뭐든 열심히, 응? 일도 할 때 바싹 하고, 응? 돈도 많이 벌고, 이렇게, 음, 다 할 수 있다 생각하면은 인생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면 나아가지, 응? 후퇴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아, 깨물었습니다. 너무 맛있게 먹다 보니까 카레 이제 조금 남았는데 마저 먹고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음. 아. 김치찌개는 좀 짭짤해서 조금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아침으로 카레에 양배추 샐러드, 김치찌개까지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. 요거는 이제 파프리카 이제 어머니께서 챙겨주신 건데, 이거는 이따가 일하다가 심심할 때 먹거나 퇴근해서 먹, 퇴근해서 먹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지만은 오늘도 거침없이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